그거에 그거. 그 뭐지? 짱구 타이틀 있잖아. 짱구 타이틀에.
빰빠밤 빠밤 이거?
오늘 미용해요. 오늘 미용해요.
호떡아 오늘 미용하러 가.
호떡이 미용하는 날.
얘 좀 잘 넣어봐. <laughs>
이게 다 들어가신 거예요. <laughs>
호빵이 미용하러 가는 거지.
Before. 호빵이 before.
호떡이 before 아까 찍었는데.
<laughs>
가자며.
안녕하세요.
<laughs>
어느 쪽으로 이쪽으로 나가야 되나요?
돌아서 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. 네.
뜯어나가잖아.
엄청 많이 뗀 거야.
얘네 어딘지 얘네 이제 알려나?
알겠지? 냄새로 기억하지 않을까? 응.
얘네한텐 치과인가?
출발하려고 그러는데 앞으로 돌진하려고 하고 있어.
안녕하세요.
여기.
<laughs> 아, 귀여워. 더 귀여워졌네, 그치?
호떡이 벌써 말을 안 들어. 날 만나서 그래.
맞아. 사실 오빠를 만났을 때 중간쯤에는
마음에 들어? 우리 맨날 여기 아웃백 갔었잖아.
아, 여기였나?
어. 맨날 그 회사 끝나고 여기 아웃백 가서.
허리 아파. 아직 안 끝났나 보다.
우리 호빵이 몸은 잘했는데 얼굴 할 때 많이 싫어했어요.
어,
그리고 애기 피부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부분 부분 빨갛게 올라온 데가 있더라고요.
네.
사진 찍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
아, 왜 아는 척 안 하니?
알겠어, 알겠어. 나도 안 해줄게.
귀여워.
어떠가? 아빠는 아는 척 안 할 거야?
호떡이는 피부도 괜찮고 발도 괜찮고.
네. 네, 말만 안 듣죠.
<laughs>
<laughs> 성격이 안 괜찮아요.
그래도 괜찮아요.
괜찮아요.
얼굴 빼고는 호떡이도 잘했어요.
응. 잘했어. 아이고, 아이고.
으쌰 으쌰.
아이고, 예뻐.
얘들아, 나는 안 보이니?
아빠 필요 없어. 엄마만 줘.
갔다 올게.
아, 지금 물 다 불어와서. 응. 잘게 잘라? 그냥?
응, 그렇게 첫 썰기.
약간 요리 순서가 잘못됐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, 사람들이?
응. 가산에 버섯같이 금방 익는 건 맨 마지막에 넣는 거야. 두부랑.
아니, 그냥 좀 이렇게 먹으면 어때? 된장찌개는 며칠이고 먹는데 뭐 어떠냐고. 이렇게? 이렇게.
응.
맞아?
하나 각설기 아니니?
<laughs> 채를 썰어?
<laughs> 채썰기.
아니,
그건 각설기.
깍둑 썰기?
음.
오빠 이제 나 다 찍은 것 같아.
금상이다. 내가 드디어 해냈어. 금상이다. 내가 드디어 해냈어. 이렇게 가다가 선녀 선생님 지혜가 데리고 도망가는 거 아니야?
어디 갔죠?
납치 사건. <laughs> 쟤는 지금 남이 데려가는데도 <laughs> 귀여워.
그 주인이 중요한 게 아니야. 호떡이 졸려?
무슨 일이 있었나 보네. 나가 핸드폰에서 이상한 기운을 느꼈대요.
호떡아, 졸려? 응?
이걸 열어봐야.
얼굴 그렇게 많이 나와도 괜찮겠어?
응, 마스크 써서 괜찮아.
<laughs>